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도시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? 이제 세계인의 도시가 된 서울. 서울과 수많은 도시들을 설계하고 구성하는 곳이 바로 이곳 도시계획과예요. 도시 만드는 게임하고는 차원이 다르겠죠? 집 앞마당을 정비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보통 일이 아닐 텐데요. 직접 궁금한 것들을 물어볼까요?
안녕하십니까. 서울시 도시계획국 종합계획팀장 임창수입니다.
도시계획이 뭐예요?
도시계획이란 시민들이 경제적, 사회적 활동을 안전하고 쾌적하고 능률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좋은 공간을 조성하는 데 있습니다.
우리가 잘 살 수 있도록 도시를 만들고 정비하는 일은 정말 재밌고 신나는 일일 것 같아요. 도시를 새롭게 재정비하는 이유가 뭐예요?
세상이 바뀌면 그에 따라 공간도 바뀌어야 됩니다. 인구가 늘어나면 인구를 수용할 수 있는 주택이 더 많이 있어야 되고요. 우리나라가 계속 발전해서 소득 수준이 증가하다 보면 여가 생활이 늘어나다 보니까 또 그런 공간이 필요합니다. 기존에 우리가 지었던 건물들이 오래되면 또 새로 지어야 되는 어떤 그런 필요성도 있고요. 그래서 도시계획을 매번 또 새롭게 재정비하고 시대 변화에 따라서 바뀌어 나가야 됩니다.
어때요? 단순히 집 짓는 게임하고는 차원이 다르죠? 도시계획의 가장 큰 목적은 우리 모두를 위해서라는 거 잊지 마세요.